안녕하세요. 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주반도체에 대해서 차트 분석과 함께 어떻게 매수하고 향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함께 돈이 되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반도체는 저점이 만들어졌죠. 그 이후로 단계적으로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 부분에서의 거래량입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을 때 어떻게 됐죠? 이렇게 상승했습니다. 즉, 이 구간에서 세력이 물량을 가져갔죠. 자, 이때는 어떻게 됐을까요? 역시 상승하면서 물량을 가져갔습니다. 그렇게 물량을 쭉 흡수한 후에 이렇게 거래량이 감소했죠. 감소하면서 물량을 계속해서 가져갔습니다. 이것이 세력이 물량을 가져갔다는 이유는 저점을 높이고 있어서입니다. 즉 세력도 물량을 가져가면서 이렇게 내리면서도 한번 쭉 올려서 흡수하고 찬찬히 내리면서 흡수하고 쭉 올리면서 흡수하고 찬찬히 내리면서 나머지 물량을 흡수하고, 자, 이렇게 저점을 높이며 세력은 물량을 가져갔습니다. 자, 오늘은 어, 자, 단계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이 성장, 쇠퇴 뭐 이런 단계가 있겠죠. 즉 그것을 일, 이, 삼, 사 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요. 예전에 차트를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에 차트로 한번 가볼게요. 잘 보십시오. 예전에 차트로 가보겠습니다. 자, 제주반도체가 한창 핫할 때가 있었죠. 자, 이때 한 차트를 한번 보시죠. 단순합니다. 쭉 횡보할 때, 저점을 만들면서 횡보할 때 일 단계, 쭉 상승할 때 이 단계, 고점에서 이 삼 단계, 내려가면서 사 단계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제주반도체는 몇 단계에 있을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제주반도체는 바로 일 단계에 와 있습니다. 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가 다 지난 다음에 또 일 단계라고요? 네, 맞습니다. 또 일 단계입니다. 쭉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다시 저점을 만들고 저점을 만들고 자, 패턴은 비슷하죠? 패턴이 비슷합니다. 자, 여기서 물량을 또 쭉 흡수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점을 높이고 있죠. 일 단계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단계를 준비하고 있겠죠? 물량은 괜히 모으는 게 아니겠죠? 올리려고 모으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 단계를 준비하고 있죠. 자, 그러면은 언제 이 매수, 제주반도체를 매수해야 될까? 나는 과연 지금 매수할 수 있을까? 고민되시죠? 자, 삼공팔칠에 오구오육으로 문자로 구독 주시면 친절하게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 제주반도체를 지금 매수해도 될까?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이 기업을 좀 알아야겠죠. 아, 어떻게 이 기업이 흘러가고 있는지, 어, 미, 매수하고 있는 근거는 무엇인지, 또 세력이 왜 이걸 모으고 있을까 궁금하시겠죠. 자, 기본적인 사항을 좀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이 분기 매출 증가했습니다. 어, 예, 올해 실적이 계속 증가하고 있고요. 하반기에도 예, 좋을 예정입니다. 자, 그렇다면 최근의 호재는 무엇인가? 이것이 다인가? 예, 그렇진 않습니다. 최근의 호-, 호재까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죠. 자, 찬찬히 이런 사항들은 멈춰서 보셔도 좋을 것, 좋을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찬찬히 멈춰서 보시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은 바로 여기입니다. 자, 어, 제주반도체는 전체 실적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해외 시장에서 발생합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여기부터가 핵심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자, 올해 들어서 중화권에 본사를 둔 스마트폰 업체의 디램 납품이 본격화됐습니다. 자, 디램 납품이 본격화. 자, 해외 실적이, 해외 비중이 높은 기업에서 네, 해외 업체에 대한 매출이 본격화. 예, 충분히 호재가 되겠죠. 정말 좋은 호재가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물량들을, 물량들을 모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매수해도 괜찮나? 궁금하실 것입니다. 자, 의견 드릴게요. 자, 매수해도 괜찮습니다. 네, 지금 현재가에, 현재가에 매수해도 괜찮습니다. 일 차 매수. 다만 이사, 여기에서 만 사천 원에서 만 팔천 원까지 이 정도가 부담스러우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반 정도만 매수하겠습니다. 만 팔천 원에 반 매수하고요. 자, 이 가격대, 저항에 있던, 저항에 있던 이 가격대, 저항은 곧 지지가 되기 마련입니다. 자, 저항에 있던 이 가격대 만 육천 원에 이 차 매수 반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매수하고, 어, 그들은 어떻게 해요? 아, 자, 그러기 위해 제가 방송을 했죠. 자, 삼공팔칠에 오구오육으로 문자로 구독 주시면 그 이후에 대응을 정말 친절하게 정말 신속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주반도체 이렇게 어, 매수하기 좋은 기업이다, 매수하기 좋은 시기다. 하지만 약간의 오름세가 있어서, 그동안 오른 게 있어서 좀 부담스럽다면 반 정도 매수하자. 만 육천 원대에서 나머지 반 매수하고 올라가는 것을 기다려서, 자, 삼공팔칠 오구오육으로 문자로 구독 주시면 그 이후에 대응 언제 매도할지 언제 팔아야 될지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주반도체 설명 이 정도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